한때 천만 피서객을 자랑했던 해운대가, 해운대라 하면 끔뻑 죽는 이 강호발, 드디어 밤에도 한번 와봤습니다. 얼마나 해운대를 좋아했으면 이 밤잠 많은 연식 있는 이 강호발이 또 달려왔겠습니까? 저 마린시티는 항구도시의 아름다움의 극치올시다. 러시아 사람들도 동남아 사람들도 저게 좋아서 끔뻑 죽습니다. 그러니까 저런 고층 아파트에 살면 얼마나 어깨빵이 잔뜩 들어가겠습니까? 지난번 영상에서 토요일 오전 10시 반에 와서 해수욕장 사람이 좀 없다고 했더니 시간을 좀 잘못 맞췄다고 원성을 좀 많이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밤에 한번 와봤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강호발입니다. 자, 해운대의 진정한 면은 밤에 나온다. 불야성의 해운대. 요새 젊은 층이 땡볕에서 튜브 타고 놀지 않는다, 막 그렇게 하도 얘기를 하길래 제가 또 밤에 한번 와봤거든요. 기대를 잔뜩 하고 왔습니다. 같이 오늘 한번 놀아보려고 준비도 잔뜩 하고 왔는데 백사장이 막 덤성덤성합니다. 이거 뭐 찍은 지가 딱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뭐 이거는 거의 뭐 한강변 공원도 좀 시원해질 무렵에는 밤에 진짜 테이블과 돗자리가 수두룩 하거든요. 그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적어 보입니다. 근데 해운대 사람이 예전보다 적어졌다는 그 현실에 왜 그렇게 과민 반응과 발작을 보이는지 뭐 솔직히 이해가 좀 안 됩니다. 여기 뭐 사람이 없으면 좀 어떻고 또 많으면 또 많다고 해본들 그게 또 무슨 크게 이익이 될 일이 있다고 그러는지, 왜 인원수에 그렇게 목을 매는지 도대체 막 불가사의한 일입니다. 자, 지금은 외국인이 몇 명 보이고요. 지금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줄줄 나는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이 정도라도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날씨가 좀 쌀쌀한 계절로 가게 되면 막 이것도 이 인원도 유지하기가 힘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 여과 없이 보여드리고 있고요. 밤에는 미어 터지고 뭐 바글바글 한다 하길래 제가 생각하는 그 바글바글이란 그 기준이 여러분 생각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백사장은 그렇다 치고, 자, 그러면은 저 뒤쪽의 구남로 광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맛있는 게 하나 있으면 저도 한번 사 먹어보고 막 그렇게 하도록 하려고요. 자, 여기도 저 창원이나 마산의 저 쇠락한 시내 거리 거기보다는 조금 낫습니다. 그래도 뭐 외국인도 좀 많고 하니까요.
8월의 휴가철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점인데 가게 안에 사람들 많다고 하는데 웨이팅이 딱히 뭐 있고 그런 건 좀 없어 보입니다. 저쪽이 제일 붐비는 곳인데요. 과거 부산의 명성과 비교해 보면 참 그 수준도 그럭저럭입니다. 그 많던 부산의 젊은 인구가 도대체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여기 기사를 보시면 실제로 해운대 관광객 수가 감소하고 있고 해운대 자체에서도 지금 대응책을 마련하고 MZ세대 끌어모으기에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. 이미 지자체와 언론에서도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결국 관광지에서 가진 돈은 별로 없어도 소비력이 되는 세대는 2030이기 때문에 그 잔잔한 가족 단위 혹은 외국인들이 뭐 와줘봤자 사진 몇 방 찍고 또 뭐 한적하게 뭐 앉아서 산책 좀 하다가 맥주 한 병 하고 갑니다. 막 그 정도입니다. 서울 경기에 그야말로 바글바글한 2030들이 강원도의 강릉 KTX 뚫리는 바람에 모두 그쪽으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. 대천 해수욕장도 안 되고 부산도 안 되고 남해도 안 되고 오직 양양 서프비치인가 뭔가 막 거기에만 다 몰려간다고 합니다. 자, 이놈들을 다시 come back to 해운대 시켜야 됩니다. 몸 좀 키워주시고 비키니도 입어주시고 그 형님과 언니들이 해운대에 다시 와주셔야 그거 보러도 해운대에 더 많이 오고 뭐 그래 됩니다. 인간의 본능을 자극해서 유흥을 발전시키고 뭐 그렇게 해야 부산이 삽니다. 해운대 걱정하지 마라 막 이러는데 막상 사람 다 뺏기고 나면 걱정이 좀 될걸요. 애들이 전부 저쪽으로 다 올라가 버리고 여기 노인들이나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할 낀데 뭐 이래갖고는 뭐가 되겠습니까? 해운대 가면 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멋있는 이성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밤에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고 막 그런 기대로 갔던 시절이 있었는데요. 아, 지금 해운대에는 뭐 그런 것 자체가 신기하리만큼 막 그런 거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막 광안리 막 이쪽 정도에는 아직도 이제 조금은 남아 있는데 이 해운대는 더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해변에서 버스킹 저거 뭐 조금 듣다가 한두 곡 들으면 저거 뭐 곧 지겨워지거든요. 저거 가지고는 자, 저 행님들을 끌어올 수가 없습니다. 예전에 저도 한때 팔팔했던 그 시절만 해도 오늘 밤 좀 놀아보자 하면 광안리나 해운대 무조건 뭐 가는 그런 추세였습니다. 뭐 그때 실제로 뭐 하도 그래 했었길래 저도 한번 궁금해서 젊은 시절에 한번 차를 몰고 왔더랬습니다. 근데 그때는 뭐 두 번 다시 와보고는 두 번 다시 안 와야겠다. 부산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참 그래도 한두 시간 와야 되니까 해운대 왔다가는 입구에서 시간 다 쓰고 워낙에 그 현장에는 바글바글 하는 인파가 치여서 집에 돌아가면 뭐 그냥 1시, 2시 훌쩍 넘겨서 아침에 피곤해서 뭐 출근도 도저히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피곤했습니다. 여기에 여름철 밤에는 과거에는 차를 몰고 이쪽에 왔다가는 진입이 안 되는 막 그런 수준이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이 보시다시피 막 쇠락하고 있는 지방의 번화가 수준이나 또 서울 저 한강변 산책로 수준에 막 불과하다 보여집니다. 폐장 후에 제가 조금 늦게 양양에 와봤는데요. 벌써 급이 다르지 않습니까? 끝나고 난 뒤도 좀 급이 다릅니다. 신나게 놀고 난 끄트머리거든요. 양양은 지금까지 인구소멸로 허덕이고 있다가 컨텐츠 잘 키웠습니다. 이 양양 지자체에서. 부산시도 빨리 이런 거를 보고 배워서 서핑이 됐던 뭐가 됐던 하여튼 과거 영광을 좀 빨리 되찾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이 강발도 해운대를 무척 사랑하는 만큼 아무래도 양양보다는 이 해운대로 좀 팔이 굽습니다. 팔은 안으로 굽는다 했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운대 화이팅을 한번 외쳐봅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